출산을 독려하고 어, 권장하기 위함인데 이백만 원이 넘는 금액에 대해서 사업주에게 이거를 부담시킨다는 거는 생각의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어, 알겠습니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이제 구십 일이라는 출산휴가를 썼습니다. 이제 거기에 붙여서 육아를 하기 위해서 육아휴직을 원합니다.
네.
일 년이 지나면 그 뒤로는 그냥 무조건 직원은 의무적으로 출근해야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그 뒤에 육아휴직은 무급으로?
그거는 이제 사용자가 동의했을 때 가능하겠죠.
음.
원칙적으로는 복귀를 해야 되는 거고, 사용자가 재직한 걸로는 유지할 텐데 그냥 뭐 무급으로 해라, 뭐 이게 동의만 된다면 가능할 거고요.
어. 음. 어.
근데 원칙적으로는 십이 개월 지나서 복귀를 하지 않으면 그건 뭐 퇴사로 봐야 되겠죠.
네. 음.
네.
자, 그러면 십이 개월간 저희 치과에 출근을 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럼 그동안, 그럼 또 제가 원장인 저는 직원한테 그 외에 제가 뭘 지급해야 될 돈이나 이런 거 있나요?
네. 네. 네, 사대보험은 안 내도 되니까. 어, 그 기간 동안은 재직한 걸로 보기 때문에, 출근한 걸로 보기 때문에 퇴직금이 발생을 해요.
네. 네.
그게 뭐 회사에서 부담하는 금액, 아까 그리고 네트로 하든 뭐 네트가 아닌 그로스로 하든 건강보험료만큼은 뭐 부담을 하셔야 되겠죠.
네. 어쨌든 내는 거고, 네.
예.
요 문제는 조금 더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쨌든 퇴직금이랑 연차가 발생한다.
네. 어. 연차는 발생한다?
어쨌든
이게 이제 더 이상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게, 뭐 퇴직금은 예전부터도 인정이 됐던 사례고, 아예 근로기준법에서 연차 휴가 부분에 이걸 넣어놨어요.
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연차는 복직 후에 보장을 해줘야 된다거나 아니면 수당으로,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연차는 사용하는 게 원칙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돈으로 준다는 건 원칙적으로 안 되겠죠.
원칙 아니고, 네.
예, 휴가를 갔다 와서도 휴가를 쓸 수 있는 권리를 줘야 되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네.
<laughs> 사업주도 어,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육아휴직을 보장해주면 정부에서 육아휴직 지원금이란 걸 사업주에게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죠?
네.
네, 그, 거기에 대한 내용을 어, 조금만 어렵지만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요.
올해부터는 이제 대체 인력을 뽑은 거에, 뽑는 거에 대한 지원금은 없어졌고요. 지금은 이제 육아휴직을 인정한 거에 대한 지원금은 있습니다. 이 지원금은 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 년을 인정해줬을 때 최대 팔백칠십만 원까지 이제 지원이 됩니다. 어, 최초 석 달 동안은 이백만 원, 그리고 그 다음 넉 달째부터는 월 삼십만 원 이렇게 지원이 되고요. 이제 삼 개월만 줬을 때는 월 삼십만 원씩 구십만 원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지급하는 조건이 좀 까다로운데, 석 달이 지났을 때 청구를 하실 수가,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그때 다 백 퍼센트가 다 나오지 않습니다. 오십 퍼센트만 나오고, 해당 직원이 육아휴직 복귀 후 육 개월을 다녔을 때, 예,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지급되니 이 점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른 대체 인력을 뽑는 경우에 그 뽑는 사람에 대한 지원금이 있었는데 그건 없어졌고, 육아휴직을 보내준 사업주한테 정부가 돈을 지원해 주는데 그게 최초 삼 개월 동안은 월 이백만 원씩, 그 다음 그 뒤부터는 월 삼십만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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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 매월 첫 삼 개월 동안 주는 이백만 원을 제가 일월에, 일월부터 육아휴직을 간다 그러면 사월에 제가 신청을 하면 그 이백만 원에 대한 오십 퍼센트인 백만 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월에 나올 이백만 원은 오월에 백만 원이 나오고, 그리고 그 사 개월 때부터 삼십만 원 나온 게 또 삼 개월 뒤에 십오만 원이 나오다가 육아휴직이 끝나고 이 직원이 다시 복직을 해서 육 개월을 일하고 나면 그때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금액을 준다.
네. 네. 그렇죠. 시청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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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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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서, 네. 준다. 예.
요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예, 뭐, 확실히 공부를 잘하셨던 분이 되셔서, <laughs> 예.
아, 제가 막상 닥쳐서 그렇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닥쳐서 그렇습니다.
네.
네. 만약에 이 직원이 육아휴직 뒤에 복직을 안 했거나 아니면 육 개월 동안 근무를 안 하고 그만둘 경우는, 퇴사를 할 경우는 그 뒤에 대한 오십 퍼센트에 대한 지원금만 포기하면 되는 건가요?
네. 네. 퇴사를 했다. 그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건 반대 논리로 직원도 육 개월을 안 다니고 퇴사를 해버리면 본인이 지원받는 육아휴직 그 수당, 수당의 이십오 퍼센트를 포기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 말은 정부에서 또 직원한테도 어, 지원해주는 금액이 있겠군요.
네. 네. 어, 직원한테도 나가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거는 한도 조건이 있습니다.
저,
맥시멈 백오십만 원, 미니멈 칠십만 원.
음,
어떻게 보면 남자라고 해서 육아에 뭐 안 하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지원금은 나갑니다. 네, 직원들도.
그러면 저희도 만약에 남자 직원이 있는데 그 와이프가 출산을 한다 그러면 저희 남자 직원도 원칙적으로는 똑같이 적용받아 쓸 수 있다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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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일 년에 어쨌든 지원받는 총 금액이 팔백칠십만 원 정도 되니까 향후에 육 개월 뒤에 아, 복직을 해서 육 개월을 근무한다 치면 어쨌든 그 기간 동안 보장해줘야 되는 퇴직금과 뭐 연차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거기에 대한 뭐 보상이라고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는 위로는 되겠네요.
네. 예. 네. 연차. 음, 그렇죠. 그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laughs> 어, 뭐 연차 수당이 보통 한 뭐 근속이 많으면 꽤 되니까 한 두 달치 월급 정도는 직원한테 가고 나머지, 나머지 금액은 이제 원장님이 이제 지원을 받는다, 그렇게 해석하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부족하게 느껴지는 건 제 이기심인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 어.
<laughs>
네, 어려운 문제고 복잡한 문제를 질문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원장님 입장에서는 이제 직원이 육아, 어, 출산휴가 들어가니까 예, 그런 지점에서도 조금 더 이해를 빨리 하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촬영을 하다 보면 지금 여기 촬영하는 곳에 여러분이 계신데 여기서 즉석에서 질문하고, 예, 한번 답을 받아볼까 하는데요.
네. 어, 네. 제가 아는 범위까지. 네. 직원이 일 년 동안 휴직하면서 뭐 국가에서 주는 지원금도 받고 일을 하지 않는데 왜 연차휴가를 복귀하자마자 또 부여를 해야 되느냐. 근데 이게 이제 법률이 개정되면서 명확해졌습니다. 어, 육아휴직 기간은 출근한 것으로 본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출근을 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사실상 복귀를 하면 휴직을 썼던 게 아니라 출근을 계속 한 사람이에요. 연차휴가만 놓고 보면. 그러니까 당연히 연차휴가를 줘야 되는 결론이 이제 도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억울하실 수 있다, 사업주 입장에서는. 근데 다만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어, 큰 법률 자체가 육아휴직을 이유로, 출산을 이유로 절대 차별할 수 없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런 원칙에서 파생되는 걸로 이해하시고 고민을 <laughs> 하셔도 답은 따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인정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출산휴가는 이 사람이 뭐 하루를 일했던 이틀을 일했던 그냥 다 부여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애를 놓는 건 굉장히 숭고하고 국가가 보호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육아휴직 같은 경우에는 영업일 기준 백팔십 일을 채워야 됩니다. 그러면 한 칠 개월, 팔 개월 정도가 될 거예요.
음.
우리 회사에서. 그러니까 아까 사 개월을 예를 들었는데 사 개월이면 육아휴직을 청구를 못 하죠. 안 주셔도 돼요. 근데 이제 한 칠, 팔 개월 해서 백팔십 일 이상 고용보험에 가입이 돼 있다는 게 확인이 됐을 때는 부여를 하셔야 되고, 다만 이분이 계약직이라면 계약 기간이 있을 거예요.
음.
일 년이면 일 년. 그러면 이분은 자동 이제 해지가 되는 거죠. 계약 해지. 그러니까 퇴사는 하고, 퇴사는 합니다. 퇴사는 하고 직원 입장에서는 육아휴직을 똑같이 지원받을 수 있다. 다 부여받는다.
네.
다만 이 사람은 재직 상태에서 부여받는 게 아니라 계약 기간이 만료되면 실업자 상태에서 부여를 받는 거죠.
아, 네, 네.
네.
네. 어쨌든 그 계약금이 끝났으니까.
네.
네. 어. 이 보장되는 게 한 아이당 십이 개월에 보장되기 때문에 만약에 A라는 치과에서 삼 개월을 썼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다시 B라는 치과에 왔을 때 나머지 구 개월을 쓸 수 있느냐에 대한 질문인데, 아, 두 번까지.
네. 두 번까지 나눠 쓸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세 번째는 안 되는 거죠. 삼 개월, 삼 개월 쓰고 세 번째 쓸게 이건 안 되고, 한 회사에서 막, 그러니까 한 회사에 한 번 쓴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애 한 명당 한 번 쓰는 거예요.
네. 네.
뭐 A 회사 다니고 안 쓰다가 B 회사, B 병원 다니고 쓰면서.
자, 그러면 고용주와 근로자가 꼭 대립되는 사이는 아니잖아요. <laughs> 충분한 대화와 협의를 통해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제가 너무 철이 없는 걸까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실상 뭐 육아휴직 수당이 낮아서 애를 안 놓지는 않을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도 집값이고 교육비고 기타 들어가는 여러 가지, 그리고 뭐 남성이든 여성이든 간에 자아실현 욕구가 크니까 애가 태어나는 순간 묶이거든요. 일정 부분. 그런 것들 때문이라고 생각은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근데 다만 이 육아와 관련된 수당들이나 어, 제도는 계속 더 강화되고 발전할 겁니다.
더, 더 많은 부분을 사업주와 근로자가 서로가 적대적이지 않을 수 있게끔 정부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배려를 해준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찍은 유튜브의 주제도 훨씬 건설적이고 <laughs> 행복할 수 있을 텐데요.
네.
이게 이제 서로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좀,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주 많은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뉘앙스가 잘못돼 버리면 사용자보다는 근로자가 많거든요, 세상에.
그럼요. 네.
<laughs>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좀 민감한 주제일 수도 있고 어, 어떻게 보면 내용이 방대할 수도 있는데 최대한 쉽게 설명하려고 어, 노력을 했습니다. 아마 들으신 분들은 조금만 이 내용을 바탕으로 글을 글로 찾아보신다거나 하면 충분히 숙지가 될 걸로 어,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어려운 얘기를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위험한 발언 많이 하신 것 같으니까 <laughs> 한 말씀 하시고 하시는데 네.
네. <laughs> 아, 뭐 편집자의 능력을 믿고요. 근데 이제 육아휴직이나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뭐 측면에서 보면 국가 발전이나 아니면 인구가 늘어나는 거나 이런 것들을 보면 아직도 좀 부족한 제도라고는 보여집니다. 다만 이 유튜브 자체가 의사회 원장님들의 모여있는 협회에서 만들다 보니까 약간의 경향성은 있을 수밖에 없고 질문도 경향성 있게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요. 뭐 또 저도 거기에 맞춰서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었던 점이고, 혹시나 뭐 불편하시거나 그랬던 점이 있으면 좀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
참고로 참고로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저희 노무사님은 잘못이 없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아, 유튜브 촬영은 어렵습니다. <laughs> 예.
네. 어쨌든 오늘도 어, 이렇게 힘든 자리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부산광역시 치과의사회는 항상 회원님들과의 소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 멘트가 안 써왔네. <laughs> 아휴, 어려워.